탄입니다. 이거 잡도록 할게요. 어땠어요? 잡았다! 아, 조각신을 노리고 있는데 조각신가 너무 안 나와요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또갱이다, 또갱이.
나는 아니야. 나는 아니야.
또갱이가 어디지?
나는 아니야. 나는 아니야.
잡아줄게요. 다른 사진을 해야겠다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이 금비를 하도록 할게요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<clears throat> 금비가 너무 커. 이걸로 하도록 할게요. 광고 멈춰야겠다. 자, 받아왔습니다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 당신.
아, 누구.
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?
다시 해도록 할게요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아펠라.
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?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주시주라 먹고 있어요. 레벨 없어요, 이제. 이것만 잡고 끝낼게요. 광고 보고 올게요. 다 광고 보고 왔습니다. 얼른 잡아야 해요. 자, 레벨 없어요. 오, 잡았다! 안녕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오, 잠깐만. 당목기 유물 S급 나왔습니다. 그럼 안녕.